근데 나 안 들어가지는데?
근데 팀플은 가마로 팀이 진짜 네.
다 닫혀 있어요.
아, 거기 왜냐면 루시펠님이 그 원래 팀플 유저예요.
맞죠. 그게 너무
네, 그래서 팀플
열어 열어드릴게요. 어, 보고 싶은 사람 들어오셔도 되고. 자, 지금 얌생님이 화장실 갔거든요. 오줌이라고 대변 두고 오면 아주 곤란합니다.
아, 여기서 이제 대형님이 진짜 한번 해줘야 이제 애결 가는
아, 나 그 쓰리칼라 와가지고 깨지는 순간, 아, 씨, 나 진짜 전패다, 씨. 와, 이러고 있었는데, 와.
근데 바이오닉이 진짜 세긴 세요.
네.
그
수저가라서 아무래도 바이오닉 너무 잘 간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진짜 메카닉이었으면 막았을 텐데.
프로토스가 빠르게 templar 계열 갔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 빡세죠. 네.
다크, 다크 세 개만 나와도 진짜 전멸인데.
음.
성룡님이 감독을 잘했어요.
아,
아, 아닙니다. 아,
바이오닉 가라하고 팝에 살리라고.
근데 근데
파베컨 파베컨 하세요.
근데 근데 팝에 던지던데.
아,
오, 집이 좀 크신가 봐요. 화장실 다녀오는데 좀 오래 걸리네.
어, 들어와줬다, 들어와줬다.
제발 제발 진짜 보여주셔야 돼, 대형님.
아, 나 여기 나가고 싶었는데. 여기도 연습했거든요. 한 두세 경기. 여기도 잘 되던데.
여기서 진짜 대형님이 한번 사고 쳐줘야 이제 애결 가는 건데.
진짜 해주셔야 돼. 대형님 해주세요 제발. 대형님.
여기 가면 진짜 티망했다, 거의. 너무 빡세다.
형님 대 형님.
백 원에 육 분.
어, 백 원 안에 끝내겠다 말인데.
한 사백 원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이십사 분.
할까요?
두 분 준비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잠시 핸드폰 보고 있어서 죄송해요. 네, 경기 시작.
홀리. 아, 해야 돼. 대형님 해줘야 돼.
자, 대형님이 이겨서 에이스 결정전을 끌고 갈 것인가, 얌생님이 이겨서 이대로 게임을 끝낼 것인가.
근데 원래 내가 여기 나오기로 했었는데 대형님이 저번에 한번 링이 했었어가지고 링 안 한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 한번 여기 해볼게요 그러길래 여기 내보낸 거거든요.
어...
오, 대형님 일꾼 잘 나누셨고.
자, 일단은 먼저 보이는 진영은 대각선에 위치한 한시 진영에.
근데 결국 이걸 피했다고, 이걸 내가 이긴다고 하더라도 에결에서 또 저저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뭐 상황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을 것 같다.
네.
그렇죠. 자, 일단
제가 보기에 벤젠에서 저저전은 그냥 십이 드론이 제일 좋습니다.
러시거리가 멀어가지고.
네, 이게 제가 구발까지 해봤는데 구발해도 진짜 좀 드론컨하고 좀 잘하면 십이 합이 맞거든요.
이게 근데 얌생님은 지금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생각으로 나왔을 거예요.
또 얌생님은 구드론류를 진짜 좋아하세요.
맞아요. 약간 구드론 성애자잖아요. 그거
네, 구, 구레어, 뭐 구풀, 뭐 구가스 이런 식으로 구드론류를 되게 선호, 선호하시기 때문에.
어, 아이스크림도 구구구만 먹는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 어쩐지.
맞아요.
구투도 하시거든요.
아, 뭐죠? 아, 근데 아, 이 대형님 뭐 많이 해봤어요, 여기?
아니요.
대형님, 대형님 하다 그냥 빡침 나가요.
아, 그건 마- 아, 인정.
<laughs>
일단 오버 찍었어요.
아니, 벤제는 근데 벤제는 십이 드론이 제일 좋아요.
대형님 오버 찍었고.
십이 드론이.
어, 네. 얌생님도 오버 찍었어요.
네, 벤제는 십이 드론이 이게 제일 무난한 빌드라서.
아, 그럼 저 대각선이고 그 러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그냥 서로 운영으로 하는 게 나아요. 네.
그리고 입구에서 사실은 구발 나올 때 십일 퍼센트에도 여기 막히거든요.
네, 막을 만해요.
네. 자, 이렇게 하면서
두 분 다 그냥 십이 드론 하실 것 같아요.
십이 드론, 아, 십이 앞, 아, 십이 앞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십이 풀은 별로 안 좋아요. 십이 드론 아, 앞마당이 제일 좋아요.
어, 그러면 십이 앞 했는데, 그, 저기 뭐지?
상대가 구발이면 약간 좀 드론으로 좀 시간 끌면서 막아야 돼. hatchery 좀 많이 맞아. 앞마당 hatchery.
막아줘요?
자, 일단 십이압, 십, 얌생님
네.
어,
십이압.
십일업이네요.
네, 앞마당 hatchery 좀 두드려 맞으면서
일단 얌생님은 십일업이네.
어, 십이 퍼센트 업이네.
자, 빌드 갈렸습니다. 십이 풀이랑
그렇구만.
십이
십이압.
십 퍼센트 가스구나.
풀가스 저기는 십일, 십일합, 십일합인데?
십일 앞? 저저전에 십일 앞은 뭐죠?
아, 이거
십일합이네.
저저전에 십일 앞을 하나?
이게 혹시나 모를까봐 그런 것 같아요.
왜 십이랑 하면 안 돼요? 안 좋아요?
별로 뭐 딱히 메리트가 애매하잖아요.
제일 그러니까 십이 풀이 차라리 낫죠.
애매하니까.
십일 앞은 제일 어중간한 빌드예요. 저저전에서.
음.
어?
이,
근데 이게 혹시나 상대방 구발일까봐, 아니면 구도론일까봐.
네, 그러니까 십이 앞 하기 좀 겁나는
어.
됐다, 됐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먹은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서 앞마당 먹고 있어요, 대형님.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그냥 비슷한데 약간, 약간 먹은 느낌?
십일업이 좋은 거 아닌가?
아니지, 얌, 얌생님이 저는 한참 좋아 보이는데 이게 큰데.
약간 좋죠.
그러니까.
예, 그죠. 아무래도 larva가 하나 빨리 생기니까.
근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가스 어차피 이렇게 되면 결국 무탈 싸움이잖아요. 가스를 예.
세이프 가스가 생긴다는 거는 이걸 scourge를 찍으면서 상대 오버를 잘라주면 내가 자원 균형을 맞추면서 같이 밸런스를 가져올 수 있어요.
아, 근데 가스 왜 빼죠, 대형님?
이게 그냥 아 이거 아니 이거
지금부터 나, 나오는 larva는 다 ling 찍어야죠. 남겨야 돼요.
아,
대형님 내 생각에 또, 또 실수 또, 또 한번 하려는 거
아다리 좀 이상?
아니 아니
아닐까.
아,
아니 아까 세, 세 개로 패고 있는데 의, 의, 의도적으로 뺐어요.
아, 돈이 안 돼서 지금 약간
아니, 의도적이 아니, 의도, 의도적으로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저 미네랄 많이 없어서 그래요. 미네랄 없어서.
어.
원래 십이 퍼센트 앞은 가스 조절 하긴 하거든요.
네, 해야 돼, 해야 돼.
저렇게 하고 그냥 존재, 존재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다시 안 놓고.
그래도 여기 육링 찍혔고요. 여기
하도
lair 찍었네요.
어, 내가 탔고.
전과가, 전과가 많기 때문에.
어, 똑같이 육, 육링이에요.
얌생이도 lair 찍었고요.
어, 아, 아직 안 찍었죠.
어? 선발업 찍었네요.
얌생이 레어 안 찍었는데?
선발업.
바로 찍었는데?
선발업에서 선발업. 네, 선발업.
손바닥.
벤젠 무조건 선lair가 좋아요.
네, 근데 이거 그거예요.
이거 선lair 가면 너무 좋죠.
바로, 바로 또 찍었어요, 대형님.
어, 얌생님이 그 저글링에
대형님 바로 또 찍었어요.
어, 바로 왜, 오케이.
힘을 좀 세게 주겠다 이 뜻이거든요.
아니 얌생이 아다리 좋다. 바로 lair 찍을 딱 돈 딱 되네.
어, 가스 안 넣어요, 가스 안 넣어요, 가스 안 넣어요. 제발.
자, 아직
이렇게 되면 선가스 의미가 없는데? 아니, 선가스라고 해봐야
lair 바로 찍자. Lair L, 어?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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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뭐야?
어?
L, L, L.
여기도, 여기도 안 찍네.
얌생님?
링쇼브?
가스를.
얌생님,
링쇼브?
아, 근데 계속 링 나오고
아니, 링쇼브 칠 것 같았으면, 아, 그러니까.
링쇼브 같은데?
아니야, 이거 L 맞아, L 맞아. 이거 그냥
아까 전에 했어요.
이거, 이거 막히는데 그냥 무조건.
실수야, 이거는.
그렇죠. 이거 막히죠. 추가 저글링 나오면서 막히는 그림이에요.
네, 계속 저글링 찍어 막죠. 이제 세 마리 붙였나요, 저글링?
링을 다 안 뽑는데?
그 드론?
네, 이거는 얌생님이 발업이 더 빨리 되는 타이밍이 있어요.
아, 붙였네요, 붙였네요.
타이밍 당연히 빨리 되는데, 아, 그래도 좀 수비적으로 하, 하지.
그 타이밍만.
근데 이게
그래도 그냥 뒤에 빠져서 이거
근데,
이게 대형님이 계속 저글링
맞거든요?
그러니까.
뽑으면 돼요 이제.
아니 대형이 드론 째
근데 대형님 왜 가스 안 넣어요?
대형이 또 D 누르고 있는 거 아니야 또?
드론 째실 것 같은데?
아, 아 드론 나왔다.
아 뒤둘렀다.
아,
아, 좀
아, 아,
아.
아니야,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
너무하다.
링 잘 싸웠어.
아 오늘 잘 싸웠어요.
아, 작업됐다.
들어가고, 아, 우리 너무 못 싸웠다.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지금 이 타이밍.
그렇지, 드론 두 개
아니 대형님
아, 그럼,
잡자.
아니 대형님 왜 드론을
저기 그냥 미네
빼, 드론 빼,
째시지?
그냥 본진 쭉 빼 그냥.
빼, 빼. 아예 빼고, 아예 빼고 다링 찍어, 다링 찍어, 다링 찍어.
그렇지. 일단 한 마리, 어, 아, 잡았는데.
아니 돈 많은데, 돈 많은데 왜 링 안 찍어?
아. 드론 다 양념 맞춰놨는데.
아니, 나마가 다 먹었는데?
아니
아니 또 누르 또 D를 누르고 있다고?
아니,
아니 대형님 너무 근거 없이 저글링을 많이 아 드론을 많이 째셨는데 지금.
지금 Yamssaek spire 올라갔나요?
올라가고 있지.
아니 아직 lair도 안 됐어요. lair도 안 됐어요.
아, 지금 대형님 spire 눌렀다가 취소했거든요?
아니, spire도 안, 안 올라가.
나이스, 나이스.
끝났는데, 이러면.
어어어 링 뭐하냐 링 뭐하냐.
아,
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아 근데 이거 앞 깨면은
끝났다.
아,
끝났다.
앞 깨면은 게임 끝난 거야.
아 이거 이제 나 이제 저 그 저글링 나와요 여섯 마리.
이겼다, 이겼다. 탱크님. 어?
야 이거 막았다. 이제 막는다. 근데 뒤에
아, 후속,
막는다고?
뛰어오거든요. 뒤에 뛰어오거든요.
못 막는데?
후속이 너무 많이 와.
막았어요.
링이
막았.
후속이 너무 많이 와.
후속링이 와.
아 후속이 너무 많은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못 막아요.
끝났는데?
아니 이거 괜찮 아직 괜찮아요.
근데 근데 어
이거 그거
아니, 이러면서 spire 안
근데 드론
아, 드론 자꾸 양념 맞히네.
올라가면 lair 빨리는 의미가 없는.
그렇지.
아 링도 잘못 싸웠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끝났네요 이거 이제 이러면.
못 막아, 못 막아. 이제 링만 다 찍어서. 어, 이러면서 spire.
이러면 이제 끝났어요. 네 이러면 끝났어요. 아 이러면 끝났어요 이제.
Spire 느낌 나고. 날라고. 와, 나이스.
아니 드론 아니 드론을 왜 그냥 막 찍으셨지?
아 이러면서 스파이 올리죠.
오늘 다 역배인데? <laughs>
대형님이 저저한테 드론 좀 많이 찍으세요.
아니 드론 아니 sunken을 박으셨어야지
어
그냥 대하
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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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형님은 그냥 디키를 빼야
맞아.
아.
된다니까.
그 드론 찍을 땐 sunken 박아야 되는데,
항상 얘기하잖아, 디키를 빼야 된다고.
디키.
아니 이게 lair 그 spire라도 빨랐으면 좀 그나마 할만했는데 아 sunken까지 박으시네.
이겼다, 이겼다.
아, 이제 sunken을 박으면 좀 되게
음.
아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없죠.
hatchery 한 개 차이 나는데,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영
이게
아.
영러시 가, 영러시 각도 안 나오고 적은 이렇게 하면서 지금 Yamssaek님 이제 드론 째도 되거든요.
그냥 이거는 이제 hatchery 하나 차이로 이제 같은 이 선상인데 졌죠 그냥.
어, 이게 영러시 갈 각도 안 나와요. 저글링 너무 많아서.
이거
같은 성상도 아니고, 이게 지금 리, 링이 일 점 오 배는 많은 것 같은데?
이거 만약에 대형님이 이기면 진짜 승부조작 검사 들어가야 됩니다.
그건 인정. <clears throat>
진짜로 이건 승부조작 검사 들어가야 돼요 지금.
근데 Yamssaek님이 계속 링만 나와.
아니 근데 나 만약에 나 상대가 대형님이었으면 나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아. 대형님이 역전 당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는.
아니 대형님한테 왜 그래요? <laughs>
아니 대형님이 진짜 역전패를 하도 많이 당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내가 볼때 저 링 일렬로 가가지고 다 죽어준다, 한 판.
아니 지금
아, 근데, 아니,
와.
지금 그냥
링,
아, 최대한 깨는 것 같거든요.
hatchery에서 저글링만 계속 찍고 가도
딱 봐도.
아, 어, 일자로 간다고
되거든요 그냥.
봐봐요.
이거를?
말했죠?
와.
지치라고.
지지.
아,
아쉽다.
꿀지지 나왔죠.
아 던지기 나왔죠. 아,
어? 와, 잠깐만. 난 삼 대 일 예상했는데 맞췄는데 내가 그 일 패라니. 와, 씨.
아니 티, 팀 그레이 그럼 무승이에요?
영생 사 패입니다.
어떻게 고생들 하셨습니다.
와 근데 생크님 그레이 지금 맞춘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맞?
와. <laughs> 진짜 승리 Yamssaek.
난, 난 모르겠다.
와.
나는 엔트리를 못 내서 우리 팀이 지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우리 팀이 죽네 잘.